안녕하십니까. 샘이깊은 국어수학학원 정철환입니다. 자, 지금부터 2018년 6월 19번 가형 문제를 위한 포물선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y제곱은 4px. 자, 여기서 p가 이제 초점이고 준선은 x는 마이너스 p가 되는데, 만약에 p가 양수라면 이쪽에 그려지는 거고, p가 음수라면 이쪽으로 그려질 거예요. P가 음수일 때, p가 양수일 때. 굳이 여기까지는 쓸 필요 없겠죠. 자, 만약 이렇게 나온다면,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살펴봐야 될 건 뭐냐면, p의 절대값이 클수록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이거에 대한 역함수를 한번 구해보죠. x제곱은 4py. 이렇게 돼서 y는 4p분의 1 x제곱. 실은 이것보다는 솔직히는 이 방법이 더 좋아요. x는 4p분의 1 y제곱 해서 이거에 대한 y는 x에 대해 대칭하면 y는 4p분의 1 x의 제곱. 자, 이제 이거 살펴봅시다. 자, p가 양수라면 얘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p가 양수라면 괜찮죠? 자, p가 양수라면 이렇게 나오는데, p가 크면 클수록, 이 값이 크면 클수록 이 값도 4p는 커지지만 4p분의 1은 점점 작아져요. 작아지면 어떻게 될까? 이 그래프는 점점 넓어집니다. 넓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y는 x에 대치하면 얘도 넓어지겠죠. 그래서 우리는 y제곱은 4px에서 p가 양수일 때 p가 클수록 어떻게 된다? 넓어진다. 그럼 반대로 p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P가 음수일 땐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겠죠. 한 번 더 써볼게요. y는 4p분의 1 x제곱. 자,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좁아지니까 p가 음수에서 점점점 작아지면 이 값이 점점 작아질수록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 절대값이 클수록 좁아지니까 p가 작으면 작을수록 미안해요. p분의 1의 절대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좁아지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돼? P가 이 반대가 되는 거죠. P가 음수일 때는 p가 클수록 좁아지고 반대로 작을수록 넓어지겠죠. 자, 요거 1번, 요거 알아두시고요. 자, 두 번째, 이제부터는 뭘 하냐면 접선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y제곱은 4px든, 자, 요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P가 양수일 때를 한번 볼게요. 요렇게 p가 양수일 때. 자, 그러면 우리 한 점, 이 포물선 위의 점 x1, y1에서의 접선의 방식은 어떻게 될까? 이 접선을 그으면 얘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 접선의 방식은 y 곱하기 y1은 2p의 x 더하기 x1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얘가 x1인데, 자, 이 직선의 x절편, 즉 y에다 0을 집어넣으면 x는 마이너스 x1이 나오죠. 따라서 이 값이 마이너스 x1. 그럼 우리는 여기서 무엇을 할 수 있느냐? 이 포물선에서는 특징이 뭐냐면 한 접선에서 접선을 긋게 되면 이 x좌표와 이 x절편이 서로 길이가 같은 지점에 찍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풀 때, 19번 문제를 풀 때 요 경우를 이제 알아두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풀 수 있겠습니다.